구월 십구일 금요일 새벽은혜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전체 요약의 말씀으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사도 바울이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과 그 의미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정죄함이 없음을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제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는 우리가 율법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자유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을 이에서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율법은 죄로 인해 연약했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어 죄를 정죄하심으로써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육신과 성령의 대조를 오에서 팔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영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삶을 구에서 십일 절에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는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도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살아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며 정죄함이 없고 생명과 평안 가운데 산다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어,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평안과 자유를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법이 우리를 자유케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율법의 무능함과 주님의 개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죄로 인해 연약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아들을 보내어 죄를 정죄하심으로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은 성령님을 따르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율법의 요구가 성취되었고 우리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의 중요한 메시지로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정죄함이 없고 온전한 자유를 얻게 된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교훈은 정죄 없는 삶과 성령님의 자유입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복음의 핵심을 선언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 말씀은 복음의 진리이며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 죄를 짊어지셨고 주님은 우리를 죄 아래 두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바르게 살라고 요구하지만 죄의 본성 아래에 있을 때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새로운 법, 곧 생명의 성령의 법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정죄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사는 자입니다. 육신의 길은 사망이지만 성령의 길은 생명입니다. 성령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성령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간다입니다. 이 본문의 교훈은 생명을 따를 것인가, 육신을 따를 것인가 라고 묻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두 길을 보여줍니다. 육신을 따르는 길은 사망으로, 성령을 따르는 길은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합니다. 세상의 가치 또 욕심을 따라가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더 이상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속한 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죽을 몸도 살리시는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성령을 따라갑시다. 마음의 방향을 성령께 맞추고 말씀과 기도로 영의 생각을 붙듭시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삶이 진짜 생명의 길입니다. 성령을 따르는 자의 열매는 반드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며 생명과 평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육신의 한계와 하나님과의 단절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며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육신에 있는 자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자의 생명으로 성령이 거하시면 육신에 속하지 않고 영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아니고 성령이 계시면 죽을 몸도 살리시는 생명이 역사합니다. 오직 성령을 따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 맺는 삶을 살아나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하나님 앞에 부족한 죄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적셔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희를 살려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영의 생각으로 오직 성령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님 찾아오셔서 주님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우리 연약한 인생은 예수님의 도움 없이는, 성령님의 인도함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님 날마다 찾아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옳은 길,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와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귀한 삶도 오직 주님 손에만 의탁을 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